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야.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듣고, 또 우리는 매일 말씀을 보고, 또 매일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영상을 보면서 듣기도 합니다. 이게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말씀을 듣는다는 게 뭐냐? 이거 뭐 너무나 기본적인 이야기인데 말씀을 듣는 게 뭐냐라고 물으면 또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오늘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하죠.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쓴 것은 아니에요. 사람이 썼어요. 사람이 쓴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느냐? 디모데후서 3장 16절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기서 감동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숨결 그런 뜻이에요. 이게 헬라어로 데오, 데오 그러면 하나님이라는 말이거든요. 데오스라는 말. 프뉴마라고 말하면 숨길, 하나님의 숨결이 그 성경 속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을 기록한 것은 사람입니다. 가장 많이 성경을 쓴 사람이 바울이죠. 13권을 썼어요. 그 다음에 모세가 5권 쓰고 요한이 5권 쓰고, 그 외에 뭐 여러분들이 뭐 2개 쓰기도 하고 또 1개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한 40명 정도가 성경을 씁니다. 1400년 정도에 걸쳐서. 그래서 구약 39권, 신약 27권, 전체 66권이 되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사람이 쓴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될까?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숨결이 있기 때문이라 그랬죠. 예를 들면 대통령 연설문을 비서관이 씁니다. 대통령이 안 써요. 그거 아시죠? 그래서 각 분야의 비서관들이 그 나름대로 연설문을 작성합니다. 연설문을 작성하면서 자기 뜻대로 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의 의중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그렇게 작성을 해요. 그래서 경제 분야 비서관은 경제 분야, 또 뭐 정치, 산업, 뭐 IT, 뭐 각기 분야로 써가지고 대통령이 그것을 딱 취합을 해서 자기가 수정할 거 조금 수정해서 발표합니다. 그러면 그 발표문이, 연설문이 아무개 비서관의 연설문이 됩니까? 대통령의 연설문이 됩니까?
대통령의 연설문이 되어지죠. 이 성경도 똑같이 그런 의미라는 겁니다. 긴 세월 동안 여러 저자가 썼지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기에 통일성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성경을 리빙 북이라고 말합니다. 살아있는 책이다. 성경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고 약속입니다. 그 성경을 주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있는 책이 되고 성경의 약속은 유효하며 그래서 살아있는 책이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한 말, 대통령의 약속, 대통령의 공약이 대통령 재위 기간에는 유효해요. 살아있어요. 대통령이 끝나면 그건 끝나는 건데 대통령 기간에는 그 모든 말들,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똑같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살아계시지 않느냐에 따라서 성경이 살아있는 책이냐 그렇지 않은 책이냐를 가늠하게 된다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기에 들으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열심히 읽습니다. 그러면서 또 질문을 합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건 뭡니까? 성경을 읽는 것으로 끝나는 건가? 설교를 듣고 끝나는 건가? 어떤 것입니까? 자, 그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풀어주는 내용입니다. 자, 말씀이 뭔가? 오늘 야고보서, 이 말씀이 무엇인가를 제가 간단하게 요약했는데 야고보 사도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이 무엇인가를 두 가지로 말해요. 첫 번째는 말씀은 마음에 심어진 말씀이다. 21절이죠. 마음에 심어진 것이라는 것을 봤을 때에 이 야고보서의 1차 독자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4살 때부터 토라를 읽습니다. 토라를 배웁니다. 어릴 적부터 말씀을 들어요. 어릴 적에 들었던 말씀이 중요해요. 왜 중요한 거 하니? 나이가 들어서 성경을 읽으면 자꾸 자기 선입관이 들어갑니다. 야, 내가 이 성경을 보면서 나한테 유익한 게 무엇인가 그걸 자꾸 찾아가요. 그리고 내 관점이 있으면 성경을 그 관점으로 봅니다. 그래서 성경을 성경답게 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어릴 적에 들었던 말씀은 아무런 선입관도 없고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이 순수하게 그 말씀 그대로 받은 것, 그런 면에서 마음에 심어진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순수하게 말씀. 말씀은 무엇인가? 아무런 선입관이 없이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말씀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 그럽니다. 25절입니다. 여기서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과 동일하죠. 하나님 말씀이 거룩한 삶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율법과 그 근본 정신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율법은 강요되어진 경건입니다. 사람이 원해서라기보다는 억압을 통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개인적인 경건의 차이는 크게 없어요. 오늘날은 어떤 사람은 경건하고 경건하지 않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구약시대는 개인 경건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다 그거대로 살아야 되니까 별로 표시가 안 나요. 그러나 복음은 자유로운 것입니다. 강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본인의 의사에 맡깁니다. 그런 면에서 자유롭습니다. 그런데 자유롭다는 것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 마음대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잘못을 지적하면요, 왜 말씀대로 안 샀냐고 하면 구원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야, 그렇게 하면서 싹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자유롭게 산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 자유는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겠죠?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2011년에 타이거 우즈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그때 TV를 언뜻 좀 봤어요. 어떻게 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 타이거 우즈가 이제 사람들 앞에서 골프를 어떻게 치는지 묘기를 보여줬는데 정말 묘기 수준이에요. 이 골프채를 가지고 공을 툭툭툭툭 치다가 공이 떨어지기도 전에 탁 쳤는데 그 공이 정확하게 날아가는 거예요. 정말 묘기 정도로. 그리고 앞에 나무가 있는데 탁 치니까 이 공이 휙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탁 떨어져요. 또 어떻게 치니까 반대로 또 휙 돌아가서 쳐 떨어져요. 그걸 보면서 놀랐습니다. 그게 자유롭게 골프를 치는 거예요. 자유라는 것이 내 마음대로 쳐가지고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고 때로는 공도 못 치고 뒷땅을 치는 게 자유롭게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의도했던 대로 날리는 것이 자유롭게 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 수많은 훈련과 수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자유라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안에서 자유롭게 편안하게 사는 것이 자유롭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골프공과 내가 한 몸이 되어지는 것, 그게 자유로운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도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과 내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게 그냥 편안해요. 말을 해도 자연스럽게 성경 말씀이 나와요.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그냥 말씀대로 행동해요. 그게 자유로운 거예요. 아시겠죠? 자유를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자유로운 거예요.
성경은 또 말하죠. 온전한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전한 말씀, 온전한 율법이라고 말하는 이 온전함이라는 말은 성숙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유롭게 정말 몸에 붙어서 편안하게 되어질 때 그 사람을 온전한 사람, 성숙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고보가 정의하는 성경 말씀은 원래대로의 순수한 말씀일 뿐 아니라 그 말씀이 나의 삶에 녹아들어서 말씀과 내가 함께 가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게, 그것을 듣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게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보는 것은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나타나는가가 19절에 나옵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우리 한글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데 헬라어 성경을 보면요, 제일 앞에 그래서라는 단어가 있어요. 접속사가 있어요. 이 말은 앞에 부분과 연결된다는 거예요. 앞에 부분 뭐와 연결됩니까? 시험과 연결되어져요. 사람이 시험을 당할 때에, 너희가 시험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고 하지 말지니, 그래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예요. 시험 당할 때에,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무엇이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우리가 시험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요, 자꾸 어떻게 됩니까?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자꾸 화가 나요. 그렇죠? 가만히 있어도 막 화가 나요. 그럴 때에, 시험 당할 때에, 어려움 당할 때에 듣기는 속히 하고, 이 말은 사실은 세상 격언에서도 나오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해라. 그래서 귀가 두 개고 입이 하나다, 뭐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듣기는 속히 하라는 말은 상대방의 말을 들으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이 듣는다라는 단어는 로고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기는 속히 하고, 이렇게 해석을 해요. 정확하게 말하면 말씀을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그런 면에서 일반 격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 시험 당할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사람들과 다른 의견으로 갈등 가운데 있을 때에 함부로 말하고 화내지 말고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지혜예요.
야고보서는 지혜의 말씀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야고보서 시리즈를 지혜 시리즈로 바꿨어요. 지난주는 겸손이라고 하는데 겸손이 뭔가 이렇게 잘 오지를 않아가지고 결국은 겸손한 것이 지혜이기 때문에 지혜로 바꿨는데, 여러 학자들이 잠언하고 야고보서를 비교하고 있어요. 굉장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또 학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과 야고보서의 말씀이 어떻게 같은지를 또 연구해서 발표한 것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야고보서는 잠언 지혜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학자들이, 그게 최근에 야고보서에 대한 동향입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말씀을 속히 들을 뿐 아니라 말하기는 더디하는 겁니다. 성내기도 더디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원문을 보면요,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말이 동격으로 되어 있어요. 말하기는 더디하고, 다시 말해서 말하기를 더디하는 게 뭐냐? 성내기를 더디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말하는 것을 한 게 아니라 성내면서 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20절에 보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이 성내는 것, 말하는 것을 궁극적으로 성내는 것과 연결시키고 있죠. 우리가 말을 하면서 왜 화를 냅니까? 왜 성을 내요? 왜 그렇게 해요? 여러분 한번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화낼 때가 있잖아요. 그죠? 언제 막 화를 냅니까? 내 말이 옳은데 상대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옳다 막 우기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막 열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아, 그거 잘못됐다니까. 아, 그래도 자기가 옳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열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좀 세상 말로 하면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 막 하죠. 이것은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도 막 화를 내요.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막 성을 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도 아웃시켜버립니다. 그러면서 화내죠. 이 참고로 하나님은 아웃되지 않습니다. 자기가 아웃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웃시키면 자기가 아웃되는 거예요. 화내는 것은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화가 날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참아보십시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참을 인자 세 개면 살인도 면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기질적으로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어떤 사람은 화를 좀 적게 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화를 기질적으로 말만 하면 그냥 확 흥분해가지고 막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은 절대로 화를 안 내요. 기질적으로 화를 잘 내는 사람, 안 내는 사람이 있으면 이건 불공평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화는 절대로 안 내는데 그 말하는 것이 굉장히 비아냥거리면서 비방합니다. 냉혈한처럼 느껴지면서 정이 떨어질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그거 역시 다른 형태의 화예요. 우리가 이것을 막 흥분하지 않는 것만 가지고 구분해서는 안 돼. 이게 여기서 화내는 것의 핵심이 무엇인고 하니 자기가 옳다는 거예요. 자기가 옳다는 거예요. 이게 시작이고 이게 마음의 중심이고 그것이 흥분하면서 나타나느냐 아니면 조곤조곤하면서 비꼬면서 그냥 냉혈하게 정 떨어지도록 말하는 게 이게 다 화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옳다면서 상대를 겁박하는 것, 이게 다 화내는 것의 모습입니다. 사실은 그게 다 우리의 모습이죠. 20절은 왜 화내지 말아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내가 옳다고 주장하면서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3장 18절을 보면 하나님의 의를 통한 열매를 말하는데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여기서 의의 열매는 그 야고보서 3장의 그 문맥을 보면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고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지혜가 있어요. 위로부터 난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21절을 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썩내는 것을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말의 문제는 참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얼마나 말에 실수가 많은지 몰라요. 야고보 사도가 3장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아라. 선생의 특징이 뭡니까? 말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면 실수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많이 하는 사람들 조심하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말 많이 하는 사람 누굽니까? 목사가 제일 말 많이 하죠. 그죠? 굉장히 불리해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누가 또 말 많이 합니까? 리더들이 말들을 많이 해요. 그 사람들 정말 말 조심해야 돼요. 이게 내 말이 나도 모르게 잘못되어지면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이 흘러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화를 내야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화를 내서 단호하게 말할 때도 있어야 되지 않나요? 온유한 사람이라고 했던 모세도 화를 냈습니다. 예수님도 화를 냈어요.
잘못했을 때는 화를 내서라도 잘못을 막아야 합니다. 의분, 의로운 분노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세를 보면요, 모세가 금송아지 만드는 걸 보면서 화를 내는데, 이 화도 사실은 이 모세의 화는 감정적인 잘못된 화예요. 그 출애굽기 32장 19절을 보면 이제 그 내용을 봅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모세가 이제 시내 산에서 내려와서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온 그 돌판이죠. 십계명의 판이죠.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잘 보세요. 모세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했는 거 분을 내야죠. 그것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말하죠. 그런데 분을 어떻게 냅니까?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깨뜨리면서 분을 내요. 이거는 바른 분이 아닙니다. 자기 감정 폭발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또 그 돌판을 새로 만들어 오죠. 오리지널 돌판은 하나님이 딱 만들어서 싹 써서 준 건데 두 번째 돌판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돌판을 갖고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갖다 줘서 쓴 오리지널보다는 좀 못한 이제 그거를 갖고 오게 되어집니다. 그거는 모세의 분은 이거는 감정 폭발이에요. 이렇게 분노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노하셨죠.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노끈을 가지고 채찍을 만들어서 칩니다. 그 소를 치면서 쫓아냅니다. 돈상을 엎어버립니다. 엄청나게 노하시죠. 불의에 맞서서 책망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장사꾼들이 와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죠. 자, 그러면 화내도 되겠네. 자, 근데 이게 전제가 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인격을 가지고 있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일한다는 확신이 있으면 화내도 괜찮아요. 근데 그 전제가 있어요. 내가 충분히 정말 예수님 같은 인격을 갖고 정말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의에 대한 대의가 명백하면 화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화내는 것은 바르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상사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을 들이받는다 그래요. 나 들이받으러 갈 거야. 아니, 말하러 가면서 왜 들이받는다는 표현을 합니까? 이게 벌써 감정적인 것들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이 화를 내는 것이라는 것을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뭐와 굉장히 연관되어져 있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실생활에서 무엇을 억제해 주는 겁니까? 화내고 분노하고, 이 화내고 분노하는 걸 끝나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그 이후에 관계가 깨어지고, 그것 때문에 상처가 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우리의 삶들을 지켜주고 우리의 관계들을 보호해 준다는 부분에서, 실제적인 부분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 말씀의 필요성에, 말씀을 듣는 것의 유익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세 번째로 말씀을 듣고 행한다는 게 도대체 뭔가? 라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23절에 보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 같아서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자, 말씀을 듣는 것을 거울로 자기 얼굴을 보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옛날 거울은 요즘 같은 거울은 아니에요. 동경이에요. 동으로 만든 이제 뿌연 그거를 열심히 닦아가지고 뿌옇게 나오는 그런 거울을 이야기합니다. 그 헬라어 표현을 보면요, 이 얼굴을 본다는 것이, 자기 생긴 얼굴을 본다는 것이 쌩얼, 이제 그런 말 하면 그러니까 화장하기 이전의 얼굴을 이야기해요. 다시 말해서 자고 난 다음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머리는 까치집이 돼 있고 눈에는 눈곱이 있고 뭐 이런 것, 그 얼굴을 이야기해요. 그 이제 헬라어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 거울이 뿌옇게 보이잖아요. 슬쩍 보고 지나가니까 그냥 잊어먹고 지나간다는 거예요. 자기 얼굴을 심각하게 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전혀 거울을 봤는지 안 봤는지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게, 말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말씀도 우리의 영혼의 거울인데 그것을 그냥 대충 보고 지나가니까 별로 영향이 없는 거예요. 25절은 좀 다른 의미로 나옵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여기서 들여다본다는 말은 유심히 들여다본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 거울이 동경이라고 그랬죠. 동으로 만든, 구리로 만든 거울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은 딱 갖다 대면서 허리를 굽혀서 딱 갖다 대면서 자세히 보는 것을 이야기해요. 처음에 것은 그냥 쓱 보고 지나가는 거고, 두 번째는 자세히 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 자세히 봅니까? 자고 일어났으니까 내 머리는 괜찮은지, 눈에는 눈곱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그걸 자세히 보면서 세수하고 깨끗하게 하고 화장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을 본다는 것도 말씀이 영혼의 거울인데, 말씀을 본다는 것도 한번 아니 뭐 그런 게 있구나 그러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유심히 보면서 나의 모습에 나의 온전치 못한 것들을 확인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말씀을 듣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도 제가 말을 많이 했어요. 이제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이제 풀어서 설명도 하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아이 뭐 오늘도 뭐 그런 말 다 그렇게 말하지 그리고 지나가면 그냥 힐끗 보고 지나가는 거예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런데 아 그런가? 아, 오늘 화, 분노에 대한 이야기를 했구나. 나는 어떤가? 돌아보고 자신을 자세히 살펴보고, 아, 말씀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그랬는데 나는 과연 말씀 가운데서 자유함을 누리는가? 자세히 살펴보는 그것이 말씀을 듣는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25절에 보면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 복 받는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 복은 만사형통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아, 말씀대로 살면 만사형통에 어려움 아무것도 없어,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애써서 실천한 것 자체가 복이다, 그런 말이에요. 어떤 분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아주 조심합니다. 그렇게 사는 모습 자체가 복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분들 보셨습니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 사람은 자동적으로 신뢰감이 돼요. 그게 복된 거죠. 뭐가 복된 겁니까? 뭔가 많은 것들을 갖고 있으면서 볼 때마다 아, 밥맛 떨어져 그러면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 아니죠. 그죠? 가진 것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대하면 참 마음이 좋아요. 야, 참 저 사람 복된 사람이다. 그게 복된 거예요. 여러분 복이라는 정의를 잘 보고 야고보서는 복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거예요. 나의 의는 하나님이 외면하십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자기가 이제 결혼식 주례를 하려고 구두를 이제 깨끗하게 닦아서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신고 결혼식에 주례하기 위해서 가려고 하는데, 아침에 이제 결혼식 가기 위해서 딱 구두를 신으려고 하니까 구두가 좀 이상한 거예요. 이게 뭐지? 그런데 자기 애가 확 오면서 아빠, 내가 구두 닦았어 그러는 거예요.
나 돈 안 받을 거야. 오늘은 유치원 숙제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아빠가 머리가 핑 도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있어요. 내가 뭔가 잘해봐야지. 내가 뭔가를 해봐야지. 근데 그 의는 마치 뭐와 같다는 겁니까? 전문가가 닦은 그 구두에 아이가 구두칠을 해가지고 떡을 만들어 놓는 것과 같다 그래요. 이사야 64장 6절에 보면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아서. 이 더러운 옷이라는 게 참 신사적으로 번역해서 그렇지 그대로 번역하면요, 우리의 의는 걸레 같아서 그런 말이에요. 닦으면 어떻게 해요? 닦으면 냄새나고 더러워. 이게 우리 인간의 한계예요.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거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깨끗하고 내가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왜 나옵니까? 말씀 드릴 필요가 뭐 있어요? 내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늘 말씀을 속히 듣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 일했다고 의롭다? 아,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게 인간의 한계고 그게 죄성을 갖고 있는 사람. 그래서 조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속히 듣는 거예요. 그리고 말할 때 성내지 않고 나도 내가 지금 주장하지만 나도 틀릴 수 있지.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겁니다. 지혜가 뭡니까? 내가 하는 일이, 나의 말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인지 묻고 묻고 또 묻는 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그래서 말하기는 더디하고 말씀을 듣는 일에 속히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